갤럭시 북 포 프로 엔티 구백육십 구입을 고민 중이신가요? 적지 않은 금액인 만큼 제대로 지읒 지금부터 꼼꼼하게 해피콜 해드릴게요. 갤럭시 북 포 프로 엔티 구백육십 기능 좋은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 제품 정보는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일단 지갑부터 지켜야죠. 할인 정보부터 싹 훑고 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 보시는 사이에 할인 혜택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먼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 체크부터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보시겠죠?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상시 할인 구십만 천 원, 또한 와우 쿠폰 할인 십만 원 추가 할인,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된 백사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만 원짜리 갤럭시 북 포 프로 엔티 구백육십을 백사십구만 구천 원에 이런 기회 흔치 않죠? 미친 할인 백만 천 원 할인. 지금 못 사면 다음 기회는 블랙 프라이데이까지. 그때까지 텅 빈 장바구니 붙잡고 기다릴 자신 있으신가요? 이런 초특가 할인 자주 있지 않습니다. 게다가 재고까지 얼마 없어서 망설이는 순간 품절입니다. 그럼 일단 장바구니에 찜해놓고 천천히 고민하시되 망설이다가 품절되면 그땐 눈물만 남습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갤럭시 북 포 프로 엔티 구백육십의 매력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노트북 그냥 고르면 후회합니다. 공부, 업무, 엔터테인먼트 중 어떤 용도를 사용할지 먼저 정하고 딱 맞는 제품을 훨씬 쉽게 고를 수 있어요. 노트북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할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플래티넘 실버와 문스톤 그레이 두 컬러 출시. 고급스러운 색감, 얇고 경쾌하게 빠진 디자인은 다른 타 브랜드 못지않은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 디스플레이입니다. 십육 대 십의 화면비에 에이엠오엘이디 십육 인치 디스플레이로 터치패드와 숫자 패드까지 백라이트 역시 지원합니다. 해상도는 이천팔백팔십에 천팔백 해상도 멀티터치를 지원합니다. 백이십 에이치지 주사율로 각종 영상, 콘텐츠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도 원활합니다. 비전 부스트 적용으로 햇빛 아래에서도 자동으로 밝기 조절도 되어 실내외 모두 쓰기 편합니다. 세 번째 스펙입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백오십오 에이치 프로세서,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으며 엔피유가 탑재되면서 기존 제품 대비 효율이 좋아졌습니다. S펜 사용까지 지원해서 필기나 드로잉에 취미가 있는 분들에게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 S펜 보관은 별도로 하셔야 됩니다. 인텔 아크 그래픽 내장되어 있어서 우리가 즐겨하는 영화나 게임할 때도 전혀 문제가 없는 스펙입니다. 강력한 씨피유와 메모리 저장 장치, 그래픽 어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고성능 노트북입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 백오십오 에이치 씨피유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배터리 전력 소모 효율이 좋습니다. 최대 이십 시간 이상 배터리 플레이 타임을 가질 수 있고 C타입 충전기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스피커입니다. 돌비 애트모스 지원하는 에이케이지 튜닝 쿼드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오 와트 우퍼가 두 개, 이 와트 트위터가 두 개입니다. 스피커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스탠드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실감나게 영화 감상 들어가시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휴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무게입니다. 갤럭시 북 포 프로 엔티 구백육십 십육 인치 무게는 일 점 오육 킬로그램입니다. 휴대하기에는 다소 무겁게 느껴지나요? 사이즈보다 휴대에 용이한 제품을 찾는다면 노트북 포 프로 십육 인치보다 영 점 이삼 킬로그램 낮은 십사 인치 추천드립니다. 그것보다 휴대 용이한 제품 찾으시면 갤럭시 탭 에스 텐 플러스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필수 핫템인 갤럭시 북 포 프로 엔티 구백육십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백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 더 미친 할인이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직접 확인해보시고 저한테도 살짝 귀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꾹! 핫한 특가 소식을 남들보다 먼저 받고 싶으신가요? 구독 버튼으로 스마트 쇼핑러 되어보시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해피콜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